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바로 이 오로스 테크놀로지인데요 자 지금 이 오로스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어제까지는 굉장히 좋은 주가 흐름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일정 5-4%가량 좀 소폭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일단은 기관에서 그리고 기타 법인에서 매도 물량들이 좀출혈를 하고 있다라고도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또 그리고 하지만 이제 이 프로그램상으로 프로그램에서는 그대로 그대로 좀매 수급들이 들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이 오로스 테크놀로지뿐만 아니라 요 지금 이 반도체 장비 관련된 종목들을 주목을 하실 때가 되지 않았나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조금 더좀 세밀하게 보신다고 하면은 이제 반도체 장비 중에서요 지금 전공전 관련된 종목들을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고 여기서 조금 더 심화해서 보시면은 EUV 관련된 EUV 장비 관련된 종목들을 좀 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자왜 그러냐 자 지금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SK하이닉스에서 지금 EUV 장비를 2년 안에 20대를 더 추가적으로 확보를 하겠다라는 뉴스들이 나왔고요. 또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요. 이미 지금 이 반도체 장비 관련 데 가지고 굉장히 투자를 집중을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전체적으로 이 반도체 시장 자체가 다시 한번 더 이제 이 반도체 시장 자체가 전체적으로 좀 다시 호환기에 오다 오, 오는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계속해서 이 반도체 같은 경우는요, 더 새, 미세해졌습니다. 미세해지는 공정들이 굉장히 많이 증가를 하다 보니까 이제 기존에 있는 반도체 장비, 아, 반도체 기업들이 장비를 한번 싹 이제 업그레이딩을 하려고 하는 액션들이 나오고 있었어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좀 활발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반도체 시 시장 자체에 이 반도체 시장 자체에 지금 호황기가 온 것에 온 것뿐만 아니라 지금 이 대형 이제 반도체 생산 기업들 SK하이닉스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도 그렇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전공정에 투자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자, 진화사이클 같은 경우는요. 이 HBM 관련돼 가지고 이제 후공정 에 대해서 굉장히 투자를 좀 강하게 이뤘으면은 자이 올해. 사, 이번 사이클 같은 경우는 전공정에 투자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자, 왜 그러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반도체가 계속해서 미세화가 되다 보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업그레이딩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전공정 부분뿐만 아니라 그 관련돼 가지고 이제 다른 장비들도 같이 업그레이딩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오로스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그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큰수혜를 받을 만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는 일부 조정이 받고 있는데, 자 저는 오히려 이 조정 타이밍이 굉장히 좋은 예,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할 만한 그런 타이밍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점미하고 블론먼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오로스테크놀로지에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모두에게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오로스테크놀로지 관련돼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정보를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제대로 수익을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자 근데 사실 있잖아요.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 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오로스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요, 정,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인 맥돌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다 충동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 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오로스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잖아요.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M5와 원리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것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남아고 있습니다. 010-277-91815 로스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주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요이자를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오로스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 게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나세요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시, 이 해당 구울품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 2757에 9181로 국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 7 5 7 9 1 8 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